저쪽이 아주 예쁘네. 민들레 옷이도 완전히 그냥 또 저쪽에 고양이도 있고. 야, 야옹이, 야옹, 야옹. 드디어 네 집이 어딘지 알았구만. 여기서 놀고 있었네. 어? 여기가 네 집이냐? 허허, 관심 없다 냥이구만. 어? 우리 놨다 가라 그거야? 야, 야옹, 야옹. 집 여기 있었구만. 여기가 네 집이구만. 어? <laughs> 겁이 많은 녀석이구만. 응?